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8장 8절입니다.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저희가 계속 새벽 기도마다 이렇게 기도 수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전체로 이렇게 보면은 몇 가지 사항들이 이렇게 발견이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왜 불신자들은 안 될까? 왜 불신자들은, 현장의 불신자들은 어떤 상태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구원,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의 정체성은 뭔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아 놓고 어떤 믿음의 도전을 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각자가 다 모양도 다르고 또 하는 일도 다른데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명은 무엇인가? 이걸로 좀 간추릴 수 있겠어요. 여러분은 현장을 어떻게 보고 계세요? 그리고 구원받은 나는 나의 정체성은 뭔가? 그리고 구원받은 나는 어떤 믿음의 도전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나는 그러면 어떤 사명을, 각자가 받은 사명들이 있는데 나는 어떤 사명을 발견하고 어떻게 도전해야 되는가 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가지고 계속 본다면 정말 우리에게 믿음이 회복되는 시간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믿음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배경이 있는지 또 우리에게 어떤 힘을 주시는지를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예배의 성공이 우리 인생의 성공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예배는요, 우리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성공이 되어야 돼요.
오늘도 제가 그 강원도에 있는 김삿갓을 가게 되는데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정말 그 예배를 통해서 정말 저뿐만 아니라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인생의 성공이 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쁘죠. 여러 가지 바쁘고 또 어려운 상황들도 있고 예배 드릴 수 없는 여러 가지 환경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구원받은 자에게 정말 그 예배의 성공을 통해서 내 인생의 성공을 확인하고 답을 찾는, 답을 내리는 그 시간이 되는 시간 될 줄 믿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어떤 부분을 공격을 할까요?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공격할까요? 구원받은 백성을 망하게는 할 수는 없는데, 구원받은 백성을 아담처럼 완전히 무너뜨릴 수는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공격을 할까요? 여러분, 그 작은 틈이에요, 틈. 그 틈을 통해서 사단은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그 불신앙의 틈, 여러분 상처의 틈, 그 염려의 틈을 통해서 여러분을 무너뜨리려고 해요. 사단은요, 여러분의 생각을 여러분은 오랫동안 옆에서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을 너무나 잘 알아. 잘 알고 여러분이 어떤 것을 하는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을 하면은 무너지는지를 아주 잘 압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을 아예 무너뜨릴 수는 없지만 이런 작은 틈들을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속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염려를 가지고 들어오기도 하고요. 걱정을 가지고 들어오기도 하고, 정말 불안을 가지고 들어오게 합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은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될 자. 이건 말을 할 수도 없도 조차도 우리 마음에 불신앙을 딱 심어줘서 네가 이렇게 말해도 되나? 이거 말한다고 되나? 이렇게 한다고 되나? 할 정도로 불신앙을 다 심어줍니다. 사단은요, 우리의 틈을 잘 알아요. 그래서 이 틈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비집고 들어옵니다. 비집고 들어와요. 그래서 자그마한 불신, 자그마한 의심, 자그마한 이런 염려, 불안들을요, 딱 들어줍니다. 들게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진짜 나도 모르게 내가 뭐 정신병이 이고 싶어서 있긴 있어요. 내가 뭐 공황장애가 있다. 내가 공황장애 하고 싶어서 합니까? 내가 뭐 마음과 정신이 혼미해지고 싶어 혼미해집니까? 사단이요, 그런 자그마한 틈을 통해서 여러분을요 흔들어 버린다니까요. 여러분을 넘어뜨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망할 수는 없게 한다는 것을 알고 그 틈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그러면 정말 여러분이 예배는 내 운명을 바꾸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 라고 여러분 고백할 때 그때부터 흑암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예배는 내 운명을 바꾸는 예배의 축복을 내가 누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정말 그 운명을 바꾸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역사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 사람들은요, 하나도 모르는 것이, 모르고 가는 것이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에 하나님을 떠난 상태인 것을 잘 모릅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한 것이요, 창세기 3장 16절 20절이라니까요. 정말 모릅니다. 여기에 상태에 있다는 것도, 요 나와서 상태에 있는 상태도 잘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재앙과 저주가 오는지, 왜 계속해서 문제가 오는지, 그죠? 왜 이런 문제가 우리 가정에 계속 오는지, 왜 가문으로부터 오는 영적인 문제가 왜 우리 가정에서부터 계속 오는지를 잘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창세기 3장의 개인주의로, 창세기 4장의 열심과 노력으로, 창세기 6장의 네피림으로, 창세기 11장의 바벨탑으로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써보지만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좀 큰 테두리가 뭐냐? 애굽입니다. 애굽. 그 애굽과 그 10가지 우상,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굉장히 튼튼한 시스템인 거죠. 애굽과 10가지 우상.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인 것입니다. 그렇죠? 주인이 아니었어요. 노예였어요.
오래전부터 애굽과 10가지 우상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된 상태, 그것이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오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시스템을 무너뜨릴 수도 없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지역에 오래전부터 왕노릇 하는 존재가 여러분 지역을 다 있다니까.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500, 100년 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그거 뺏기려고 하겠습니까? 뺏기려고 하겠습니까? 제가 김삿갓을 딱 갈 때마다 너무나 좋죠. 환경적으로 그리고 상황적으로 너무나 자연적으로 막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저는 딱 느끼며 200년 전부터 내가 이 땅을 다 갖고 있는데 네가 감히? 라는 이런 것들이 딱 옵니다. 내가 여기를 200년부터 장악하고 있었는데 네가 감히 온다고? 저 이걸 참 너무 많이 느낍니다. 그때 제가 여기에 복의 근원이 왔다. 여기 창세기 12장 너의 그곳을 차지하러 왔다. 너의 그 부분들을 내가 복의 근원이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것을 정말 너를 찾아러 왔다. 저는 이렇게 고백하면서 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이곳에 임하여지는 시간 되게 하달라고. 하나님 모든 흑암과 어둠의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결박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 딱 김삿갓에 딱 들어가게 되면요, 그 석비가 있어요. 석비. 그 김삿갓 모양으로 석비가 딱 있거든요. 참 그게 뭐 보이더라고요. 그래, 내가 여기에 주인인데, 여기에 이 지역의 주인은 난데 네가 감히 왔냐? 이런 느낌을 딱 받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게 보이더라고요. 거기에 문 앞에마다 막 가는 곳마다 쫙 있어요. 그때마다 복의 근원이 왔다. 그래, 그리스도의 배경 가지고 있는 우리가 왔다. 그 그리스도의 기업의 풍성함을 누리는 자가 왔다. 이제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 이제는 주인이 바뀔 거야. 이렇게 기도하면서 갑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요, 이 시스템을 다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 시스템을 다 가지고 다 정착화되어 있는데 어떻게 이기지? 이 시스템화가 딱 되어 있는데 어떻게 거기서 우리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노예는 되지 말아야죠. 근데 지금 우리도 나도 모르게 거기에 머리를 숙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 시스템 앞에서 그냥 막 이렇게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내 운명을 바꾸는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자가 있다면 그것이 오늘 이 시간부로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 광야에서 드리는 예배, 저는 가는 곳마다 광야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제가 가는 차를 타고 가는 것 같지만 아, 이게 광야다. 광야에서 드리는 예배. 광야는 언제 끝나느냐? 하나님 하실 것을 내가 인정할 때 다 그때 끝납니다. 광야는 언제 끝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45년 걸렸지만 언제 탁 하면 끝나냐? 하나님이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 되신다. 이 사실을 내가 탁 믿을 때 그때 끝나는 것입니다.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은 치유의 일들을, 무기력을 능력으로 회복하는 일들을, 운명을 바꾸는 그 예배의 축복들을 허락하여 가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 속에 모든 사명들을 걸어라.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갈 때에 모든 사명들을 이 예배 가운데 다 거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 속에서 진정한 성공의 비밀들, 인생 성공의 비밀들을 발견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러한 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배라는 것이요, 내가 살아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배라는 시간이 정말 의례적인 것, 예배. 정말 예배라는 것이 그냥 와서 하니까 참여하는 예배, 그게 아닙니다. 예배라는 것이요, 사명을 언제 발견하느냐, 나를 하나님께 딱 드릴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은 예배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구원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나를 딱 드릴 때 그때 비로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일하시고 성령께서 진행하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 예배의 축복을, 예배의 성공이 내 인생의 성공이라는 것을 발견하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